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내 자신을 과신하기보다, 내 자신을 믿기보다 연약한 자신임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와 같이 말씀하시면서 하실 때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부인하리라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어떻게 수제자 베드로가 그리한다는 건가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 말씀에 대해서 이해하기 어렵지만 믿음으로 그 의미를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연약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연약한 가운데도 사랑하는 하나님의 긍휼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를 부인하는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는 바로 이와 같은 연약함, 그 연약한 자신을 바라보게 될 때 그는 바로 겸손하게 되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신을 긍휼히 여기시는 놀라운 구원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자신을 과신할 때가 있습니다. 내 자신을 믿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연약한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발견하는 것입니다. 나도 쓰러지고 나도 무너질 때가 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자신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섬기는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을 알고 이웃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웃을 정죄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는 7.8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신에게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주를 의지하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며 승리하는 이와 같은 7.8기의 삶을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성화되어져가는 예수님을 닮아나가는 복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